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사 절로 십구 절을 통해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늘 이 말씀을 티비를 통해서 혹은 스마트폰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성도가 성령 충만을 받아서 예수의 증인이 된다는 것, 바로 이것이 믿음의 사람이 할 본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자체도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그리고 수많은 영혼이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수많은 성도들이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은총으로 형통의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시, 오셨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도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케 하려는 것이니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관련한 다섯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 교리의 중요한 오 대 사건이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날 안티들, 이단들, 또 적그리스도들은 오늘 이것을 부인하는 사람이 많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하나님이고 자기가 보혜사 성령이고 자기가 예수가 돼야 되니까 이런 것들을 가르치지도 않고 인정도 안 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기독교의 오 대 사건을 먼저 깊이 새겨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탄생, 또 십자가의 죽으심, 죽었지만 사흘 만에 사망권세 깨뜨리시고 다시 사신 부활, 그리고 사십 일 동안 부활을 증명해 보인 다음에 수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서 하늘로 올라가신 승천 사건, 그리고 다시 이 땅에 심판하러 오실 재림 예수, 이 사건 다섯 가지를 기억하세요. 이 모든 것들은 성경의 예언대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이루어진 사건인데, 성경의 예언대로 오셨고, 성경의 예언대로 십자가에 죽으셨고, 성경의 예언대로 다시 살아나셨고, 성경의 예언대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다시 오실 예수님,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 재림만 남았습니다. 다 이루어졌어 이미.
예수님의 사건은 다섯 가지입니다. 이 모든 사건이 성경의 예언대로 저와 여러분 성도들을 위해서 일어난 사건이라는 것. 이러한 복음으로 성도가 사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사명입니다. 꼭 해야 될 일이고 하나님의 명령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을 통해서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 할 일이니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자기가 화를 받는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을 전해야 할 이유가 무엇이며, 또 바울은 복음을 자꾸 전하라고 했는데 복음은 어떻게 전하는 것인지 오늘 본문 중심으로 저와 여러분이 깊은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복음의 중심인 예수님의 다섯 가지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그 다섯 가지 사건, 첫째가 예수님의 탄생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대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님의 탄생으로 인류에게 성취된 겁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보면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그리고 예수님이 오심으로 이 세상의 구속을 위한 대업이 시작된 겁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속죄의 사건이 있습니다. 이것은 만민의 속죄를 위하여 예수님은 십자가에 양손 양발에 못 박으시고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옆구리에 창으로 찔려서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죽어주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시켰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이런 그 어린 양으로 속죄의 그 피를 흘려주셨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보혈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새 생명을 얻게 됐다는 것. 로마서 오 장 구 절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세 번째 예수님의 사건은 부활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죽었지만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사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들하고 오래전에 이스라엘 가본 적이 있죠. 그 팔레스틴 지역에, 팔레스틴 지역에 총소리가 나고 위험하지만 우리가 다 갔어요. 예수님의 무덤을 가보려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보면 변함이 없어. 무덤은 빈 무덤이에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이나 내가 이렇게 살아났다 만져보게 하시고 보여주기도 하시고 다 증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믿는 자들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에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예수님의 사건은 승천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증명하시고 오백 명이 보는 가운데서 구름 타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기도하고 계십니다. 승천하실 때 예수님은 세 가지의 말씀을 마지막 말씀, 명령, 부탁, 예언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마지막 말도 중요시 여기잖아요. 유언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마지막 말씀이 보통 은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상에서 못 박혀 죽으실 때도 마지막 남긴 말씀, 가상칠언, 일곱 말씀 은혜가 되잖아요. 스데반 집사님도 돌로 맞아 죽으면서 마지막 남긴 말씀이 세 가지. 하늘문을 열리면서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앉은 것을 내가 보았노라. 두 번째, 내가 불쌍한 게 아니라 저들이 불쌍한 거예요. 오히려 돌로 나를 찍어 죽이지만 저들이 불쌍해. 아버지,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하고 죄니 죄를 용서해달라고. 세 번째, 아버지 내 영혼을 부탁합니다. 그리고 순교하셨어요. 예수님도 부활하신 다음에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마지막 우리에게 명령, 부탁, 예언한 말씀이 있어요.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게 뭐냐? 사도행전 일 장 사 절로 오 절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내가 너에게 성령을 보내주겠으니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성령을 안 받으면 주의 일 할 수 없어. 마귀의 유혹에 다 넘어가. 안티마귀, 이단마귀 다 넘어져 버려.
그래서 성령을 받으면 권능이 와요. 권능을 받으면 두 번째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땅끝까지 예루살렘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교회 부흥을 위한 성도 잘 보세요. 교회 부흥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성도들은 거의 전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하는 일이 잘 돼요. 아무리 피곤하고 힘들고 정말 어렵다고 해도 전도하는 일에 열심히 하는 성도들의 사업장 가보면 잘 풀립니다. 영혼을 뜨겁게 여기고 주님을 자랑하려고 노력하는 자에게는 막힌 담이 허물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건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오늘 열심히 주님이 책임져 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는 일이 너무 바쁜 일이 있지만, 내가 정말 먹고 살기도 힘들지만 그거 놔두고 주님 자랑하러 시간을 투자하면 주님께서 그걸 책임져 주는 거예요. 자기 사업장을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자기 자녀들과 가정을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아셔야 돼요. 성령을 받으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너희들이 본대로 내가 다시 오겠다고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다섯 번째 사건은 예수님의 재림 사건입니다. 네 가지는 지금까지 다 이루어졌습니다. 성경의 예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만 남아 있습니다. 계시록 일 장 칠 절 보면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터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인하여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다. 아멘. 계시록 일 장 칠 절이에요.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했습니다. 믿다가 죽은 자들이 먼저 올라가고 살아남은 성도들이 올라가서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주님이 공중으로 오시면 예수 잘 믿다가 하늘나라에 가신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다 들림받아. 또 살아있을 때 오셨으니까 우리도 다는 아니지만 성령 충만 받아 거듭난 자들, 아버지 뜻대로 사는 자들 다 들림받아 그 주님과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악한 자들과 이 세상 사람들은 심판을 받게 된다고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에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이, 이 돌이 산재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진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하실 말씀은 왜 복음을 전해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사 절의 말씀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게 아니에요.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영과 혼 및 관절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겨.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남이니라. 그래서 그 믿음을, 말씀을 들을 때 사는 역사가 일어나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로 사십사 절에 말씀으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창세기 일 장 빛이 있으라 하며 빛이 있었고 말씀 한마디로 천지가 창조되어 버립니다. 이거 아셔야 돼요. 말씀은 능력입니다. 그리고 율법과 복음이 있는데 복음에 다른 점이 있어요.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 완전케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구약에서 신약이 나왔으면 율법에서 복음이, 할례에서 세례가, 안식일에서 주일이, 유월절에서 성만찬이, 제사에서 예배가 나왔다 그 말. 그래서 이걸 조금 영적으로 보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 보면 율법은 시내산에서 받았지만 복음은 갈보리산의 십자가에서 받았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에 율법은 짐승의 피로, 복음은 예수의 피입니다. 생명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 율법은 수많은 제사 드리지만 복음은 단 한 번에 예수의 십자가의 피로 제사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율법은 행함이지만 복음은 믿음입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율법은 종에게, 복음은 아들에게 주신 것임을 로마서 팔 장 삼 절에도 말씀합니다. 율법은 그림자지만 복음은 실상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율법은 불완전한 것이지만 복음은 완전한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그 말씀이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이런 걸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그 다음에 복음이 너무 중요한데 복음에는 여러 가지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첫째는 구원의 복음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할렐루야. 이게 예수님의 오심은 심판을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어떻게 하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십자가 외에는, 예수 십자가 외에는 구원의 능력을 체험할 길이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 되지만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수의 피, 즉 복음만이 우리를 죄에서 깨끗게 하실 수 있다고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말합니다. 그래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그렇게 예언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복음은 치유의 복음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팔 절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누가복음 오 장 십오 절에 주께로 나와서 다 병고침을 받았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상처받고 고통받는 이들이 주께 나와서 다 고침받으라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운 말씀이에요. 예수의 피는 우리를 죽은 행실에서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 깨끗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복음은 우리의 영육을 치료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된다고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깨끗게 하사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평화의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평이 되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육 절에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고 이십팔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화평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을 내 안에 영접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우리는 화평케 하는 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시편 백이십이 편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내가 형통케 하리라. 교회 안에서 화평케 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화평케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이게 복음의 화평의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 외에도 복음에 대한 말씀의 표현들이 성경에 엄청나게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영광의 복음, 또 성경에 보면 예, 영원한 복음, 계시록 십사 장 팔 절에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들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복음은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이것은 은혜의 복음이에요. 은혜의 복음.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는, 그 증거하는 일에 마치, 마치는 데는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화가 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복음 전하는 것은 주님의 지상 명령이에요. 명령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으로부터 복음에 빚진 자들이 주님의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했어요. 명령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땅 끝까지 전하라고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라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전도할 것을 지금도 명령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아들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랬어요. 은혜를 받고 구원받은 자들은 자기가 본 자를 체험한 것을 반드시 전해야 한다고 사도행전 사 장 이십 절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도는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쉬지 말아야 돼요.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전도는 교회 부흥의 지름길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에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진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래서 복음을 전하면 반드시 뭐가 오느냐? 상이 옵니다. 상이. 오늘 본문 십칠 절의 말씀이요. 내가 내 힘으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상 주신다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말씀합니다. 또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계시록 이 장 십 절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복음 전도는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이기 때문에 꼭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구 장 십칠 절에 보면 내가 내 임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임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직분을 받았노라. 이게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직분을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런 직분을 망각하면 혼줄 나요. 이게 혼 안 나고 말 잘 듣는 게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죠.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구 장 십오 절에 목숨 걸고 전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구 절로 사십 절 보면 엘리야도 갈멜산 결투에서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 신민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줬잖아요. 목숨 걸고 대결해서 이긴 줄로 믿습니다. 미가야도 사백 명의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 예언을 폭로하고 바른대로 예언했어요. 목숨을 걸고. 열왕기상 이십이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보면 또 다니엘도 왕의 금령을 어기고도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사자굴 속에 갔지만 다니엘서 육 장 이십이 절 하나님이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서 지켜준 줄로 믿습니다. 사드락과 메색과 아벳느고도 칠배나 뜨거운 불문불 속에 들어갈 줄 알면서도 우상 앞에 절하지 않으므로 복음을 전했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준 줄로 믿습니다. 에스더도 나라와 민족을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믿음을 가지고 바른 말을 하고 민족을 구한 줄로 믿습니다. 에스더 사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스데반 집사님도 핍박 속에서 복음을 담대하게 전파하여 돌로 맞아 순교하는 일까지 겪었지 않았습니까? 사도행전 칠 장 오십팔 절로 육십 절. 사도 바울도 환난과 핍박을 이겨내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고 세상의 감옥에도 갇히고 매도 맞고 죽도록 충성한 사도 바울을 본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말씀 십삼 절에 사도 요한도 담대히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에 지금으로 하면 귀양 갔어. 유배되었어요. 거기서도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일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 복음은 두 번째로 자랑할 것이 아님을 알고 겸손하게 전해야 합니다. 겸손하게 전하십시오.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복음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부득불 당연히 해야 된다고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구 장 십팔 절에 값없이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는 값없이 받았으니 값없이 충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을 얻고자 자유자나 종, 자유자이나 종이 되어야 한다. 오늘 본문 십구 절의 말씀이에요. 내가 모든 사람들에게 자유하였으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들을 얻고자 함이라. 이 사도 바울의 사명이 그거예요. 가난한 자에 가서는 가난한 자처럼 살았어요. 무식한 자한테는 무식한 것처럼 살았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목에 힘주지 말고 어떤 환경에도 처할 줄 아는 바울의 정신을 본받으시기 바랍니다. 왜냐? 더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 말씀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게 여겨야 돼요. 마태복음 분명히 십육 장 이십육 절에 그렇게 말씀하세요.
우리는 주의 종들입니다. 종은 내 공로, 내 의지, 내 지식, 내 생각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오직 주님의 주인 되신 주님의 명령에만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오직 충성이라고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복음은 영혼을 살려냅니다. 복음은 주님의 말씀인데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 불이라고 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내 말이 반석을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불입니다. 불의 특징은 다 아시는 대로 불은 뜨거운 거예요. 불은 태웁니다. 불은 녹여버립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불이 나타나면 심령을 뜨겁게 해서 열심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십니다. 불은 태워서 모든 것을 깨끗게 합니다. 여러분의 더러운 병마, 암덩어리, 더러운 귀신들, 악한 생각들을 태워서 우리의 심령을, 우리의 육체를 깨끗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불은 녹입니다. 새로운 그릇으로 만들어냅니다. 녹여서 혈기와 고집과 아집이 말씀 듣다가 복음 듣다가 녹아져서 변화가 됩니다. 새로운 그릇, 하나님 앞에 쓰기에 합당한 그릇, 가장 귀한 그릇으로 만들어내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복음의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